경사 세다.
음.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진짜 이거 할 일 없이 뭐 하는 짓이야?
예, 입구 들어가면서 이 저기 은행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 에? 와. 은행 냄새가 나는데? 꼬리꼬리. <laughs> 네.
똥 냄새 나요.
네, 꼬리꼬리 냄새 나는데요. 아이고. 어, 저기 단풍나무 이거.
명순 씨, 오늘 라이딩이 어떻습니까?
네. 아, 라이딩 오늘은 두, 두 어르신들 칠십, 칠십 되신, 칠십 맞으신 분들하고 앞에서 내가 재롱 떨러 왔습니다. <laughs> 저기 두 분, 저기처럼 저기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셨나요?
그래서 뭐 마음을 바르게 하면은
네. 네.
우리야 양식과 사랑하는.
<laughs> 저 두 분이 저기 저 푸른 색깔 입으신 분이 오늘 칠순, 왼쪽에 있는 분도 칠순, 두 분이 친구분이신데 아주 자전거에 아주 능하십니다. 오늘 놀이터를 보겠습니다. 아니, 동영상 찍었습니다. <laughs> 오, 용인 외대 캠퍼스 아닙니다.
아, 서보세요.
단풍이 예쁘게 들, 단풍이 예쁘게 들었어요. 멋지다. 여기 캠퍼스가 멋있네. 캠퍼스가 멋있어.
원래 어디 가나 그래 멋있어요.
에?
멋있다고.
와우, 저거 어떻게 가냐? 와우, 저거 어떻게 가? 엄청 센 거 하나 있네. 드디어 시작이네.
자, 동영상 찍으니까 가야 돼.
아이고야, 큰일 났다. 다 어필을 어떻게 정, 어떻게, 어떻게 사진을 찍어.
저는 업힐만 하면 이렇게 당겨서 앉아요, 앞으로. 아유, 아유, 세네. 아우, 아, 힘들어. 아, 아, 아,
아이고, 경사.
야, 위에가 사진 찍는 데거든?
경사 세다.
음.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진짜 이거 할 일 없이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영상 때문에 올라가네, 이거.
어? <laughs> 영상 때문에 좋죠.
뭐야, 아직도 있어? 아유, 난 내려, 이제. 아유, 저거 또 가야 돼.
자, 수도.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런 거 보네.
아유, 이렇게. 거기서 놀러오는 길 있네.
어.
그죠? 아, 응.
여기서 동영상 좀 찍어줘. 우리 이렇게 해서 돌면 저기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
지금도 찍고 있어.
내려갈 거라고요?
어?
일로 내려가는 거요?
일로 가면 일로 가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리 안 내려갈 거라며.
아, 내려가는 거요.
내려가네.
아, 내려가는 거 맞아.
안 내려간다며.
참나.
내가 그거 물어봤잖여.
난 이, 난 이쪽에서 이,
다이닝원 어, 동백점, 동백직영점. 어, 시간이 어, 이렇게 점심은 이만 사천구백 원, 저녁은 이만 구천구백 원, 초등학생 다 가격 드리고요. 주말도 또 가격이 틀, 주말은 점심, 저녁 똑같이 삼만 이천구백 원이네. 다이닝원 일식집인데요. 저기 초밥 뷔페집 동백점점에 왔는데 대단합니다. 우리 요즘에는 또 다이닝원, 어, 초밥 체인점을 투어 중이에요. 근데 오늘은, 어, 동백점으로 왔는데 대단합니다. 대단해. 손님들이 점심시간인데 대단하시네. 다이닝원이 되게 초밥 전문점인데요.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좀 많이 먹고 없어지면 바로바로 나와요. 예. 어, 정말 우리가 살쪄 살쪄 요즘에 다니다가 어, 음, 새우, 간장새우도 다 이렇게 까놓고, 음, 초밥이 이 정도 한 오십 가지, 초밥만 한 오십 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초밥 가지수만. 초밥 가지수가 한 오십 가지. 그 외에도 뷔페에서 먹는 거는 다 있어요. 어, 주말에는 그 소갈비도 나오고 육회도 나온다는데 오늘은 점심시간 월요일이라 그거는 없어요. 샐러드도 쫙 이렇게 있고요. 디저트 코너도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돌아다니고 있어요. 제 혼자. 각종 튀김 코너도 있습니다. 어, 요거는 닭강정이에요. 갖가지 이 죽 종류가 있고요. 이거는 피자서부터, 피자서부터 여기는 도가니탕. 도가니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쭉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laughs> 우리 다 다니면서 요즘에 살찌고 있어요.